안녕하세요, 잼블러입니다. 승무패 58회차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월드컵 예선 7경기와 네이션스리그 7경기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럼 월드컵 예선 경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중국과 사우디아라비아의 경기. 일본에게 그야말로 굴욕적인 대참패를 당한 중국. 점수차가 말해주듯이 경기력 면에서도 일본에게 완전 압도당했는데요. 중국은 90분 동안 슈팅 하나에 유효 슈팅은 없을 정도로 졸전을 펼쳤습니다. 한편 사우디아라비아도 약체 인도네시아를 맞아 일방적인 경기를 펼치고도 홈에서 무승부를 기록했다는 것이 많은 아쉬운 경기였는데요. 특히 페널티 실축은 더욱 아쉬웠을 겁니다. C조에서는 일본과 바레인이 1승씩을 올리고 있는 가운데 나머지 팀들의 치열한 경기가 예상되는데요. 특히 중국은 이번 경기에서 온 힘을 다해 전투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하지만 사우디도 발에 불이 떨어진 경우라 결코 뒤로 물러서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지난 월드컵 예선에서 한 차례 맞대결이 있었는데 1대1 무승부를 기록했지만 원정팀 사우디가 압도적으로 우세한 경기력을 펼쳤습니다. 죽기 살기로 달려들 중국과 한치도 양보할 여유가 없는 사우디아라비아. 여러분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두 번째 경기는 오만과 대한민국의 경기. 오만은 이라크와의 전 경기에서 전반 초에 후세인에게 헤더골을 허용한 뒤 끝내 동점골을 만들지 못하며 패하고 말았는데요. 그래도 예상과 달리 오만은 원정에서 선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반면 한국은 홍명보 감독 선임 후 치룬 예선 경기에서 약체 팔레스타인에게 졸전을 펼치면 점수 한 점 내지도 못하며 0대0 무승부로 끝나고 말았는데요. 정말 실망이 큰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오만과의 상대 전적은 오래전 경기라서 볼 건 없고, 오만은 홈경기에서 말레이시아를 꺾고 키르키스스탄과 무승부를 기록하는 등 홈에서 강한 면모가 있습니다. 그래도 설마 대한민국이 피파 랭킹 76위 오만에겐 지진 않겠죠? 세 번째 경기는 팔레스타인과 요르단. 한국에게 원정 무승부를 기록해 자신감이 어느 정도 생긴 팔레스타인. 그리고 쿠웨이트와의 경기에서 다 잡은 경기를 추가시간 페널티를 허용해 무승부를 기록한 요르단. 상대 전적이나 피파 랭킹 면에서 요르단이 앞서고 한국전에서 팔레스타인이 비기기는 했지만 그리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만큼 요르단의 승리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참고로 이번 경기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펼쳐지는 만큼 홈어웨이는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승무패 다섯 번째 경기는 바레인과 일본의 경기. 예상을 깨고 강호 호주를 원정에서 잡은 바레인. 그리고 중국을 홈에서 보란듯이 대파한 일본. 상대 전적이나 피파 랭킹 면에서도 바레인이 조 선두 일본을 잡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만약 일본을 이긴다면 2월각이네요.
승무패 12번째 경기는 콜롬비아와 아르헨티나. 두 팀 다 남미 강호팀의 맞대결이라 관심이 가는 경기입니다. 콜롬비아는 홈에서 전승, 한편 아르헨티나는 원정에서도 전승을 거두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변이 일어난다면 이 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2승을 챙긴 아르헨티나이지만 홈 경기였고 콜롬비아가 홈에서 5전 전승을 기록 중인 점을 고려한다면 콜롬비아의 승을 과감히 베팅하는 것도 괜찮은 판단이라 생각됩니다. 13번째 경기는 에콰도르 대 페루의 경기. 본선 진출을 위해선 반드시 페루를 잡아야 하는 에콰도르. 반면 예선에서 1승이라도 올려야 하는 페루. 하지만 의욕만으로 원하는 경기 결과를 만들기는 쉽지 않겠죠. 승무패 58회차 14번째 경기는 칠레와 볼리비아. 비록 조 9위에 있지만 그동안 강팀들과 원정에서 패를 했던 칠레. 반면 볼리비아는 원정에서만 5패를 당하며 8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두 팀 다 본선 진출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지만 홈에서 강하고 상대 전적에서 강한 칠레가 홈에서 이번 경기를 가져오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이상 승무패 58회차 월드컵 예선 7경기를 살펴보았는데요. 영상을 참고로 자신만의 픽으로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간이 되는 대로 유네이션스 분석 영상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잼블러였습니다.